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귀신에 관한 이야기는 항상 흥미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공포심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우리의 경우는 뭐 달걀 귀신, 처녀 귀신, 물귀신 이런 것들로 시작해서 서양에는 고스트까지 정말 다양한 귀신들의 이야기들이 있는데, 현대인들은 이 귀신에 대해서 두 가지 극단적인 모습을 취하게 되죠. 하나는 부정주의자들입니다. 귀신이 어딨냐? 귀신 같은 건 없다. 그냥 우리가 어떤 극한의 공포 속에 놓여지게 되면 그 가운데 뇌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홀로그램 같은 현상일 뿐이다. 이렇게 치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아주 이 샤머니즘적인 아주 과장론자들이 좀 있죠. 매사에 귀신을 갖다 붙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기만 걸려도 이 감기 귀신이 나한테 들어왔다. 예? 길 가다가 넘어지고 자빠지면 아, 이 귀신의 발에 걸려 내가 넘어졌단 말이죠. 이게 너무 지나칠 정도로 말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아, 우리가 이 귀신에 대해서 무지해서도 안 되겠거니와 또 지나쳐서도 안 되고, 우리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만큼만 알고 또 성경에서 말씀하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귀신, 악령의 존재에 대해서 분명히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령이 왜 존재하느냐? 귀신이 왜 존재하느냐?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피조물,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인간의 모든 인격과 삶을 망가뜨리고자 하는 것이 약한 것들의 존재의 목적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거라사 지방의 한 광인도 미친 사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가 이 귀신에 들려서 그야말로 온 인생이 망가져버리는 말이죠. 돌로 자기의 몸을 막 학대하고 괴성을 지르면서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 모습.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 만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는, 회복시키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때때로 우리는 여러 가지 현대적인 악령들 가운데 붙들리게 됩니다. 또 동일한 어떤 귀신의 역사도 있겠지만 또 다양한 인생의 우리의 발목을 붙드는 현대적인 악령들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방이 될 수 있을런지, 어떻게 치유받고 온전한 삶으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 있을런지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릴리 동남쪽에 거라사라고 하는 지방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가셨죠. 거기 한 귀신 들린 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일반 지역에 살지 못했습니다. 일반 동네에서 격리되어진 공동묘지에서 홀로 거처하면서 거기서 괴성을 지르며 고통을 받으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먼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귀신 들린 자가 보면 이 영적인 지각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를 보니까 영적인 지각력이 있다. 예수를 만나자마자 말이죠, 달려나오면서 예수님 앞에 절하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여, 대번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부르짖으면서 나와 엎드리는 걸 보니까 아, 이 미친 광인에게는 영적인 눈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그런 이야기들 하죠. 이 신내림, 신내림을 받은 어떤 그런 뭐 무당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아, 이 영안이 좀 있어서 말이죠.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쉽게 쪽집게처럼 그렇게 알아본다. 척 보면 안단 말이죠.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어린 시절에 뭐 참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어, 사회적으로 많이 불안하고 그러던 시절 보니까 예, 동네에서 굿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굿을 하죠. 그러니까 무당들이 막 굿을 벌리고 하는데 어떤 경우는 무당들이 작두 위에 올라와서 막 칼춤을 추기도 해요. 뭐 항상 그런 것은 아닌데 작두를 이용하고 안 이용하는 것은 그 굿판의 비용이 얼마나 비싸냐 싸냐 뭐 이런 것에 따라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 무당들이 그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아, 이 광목천 같은 거 여러 겹으로 묶어놓은 걸 말이죠. 꽁꽁 묶여진 그 선도 줄도 이 작두에 놓고 한번 쓱 밀어버리면 순식간에 잘려나가는 그 엄청난 예리한 칼날을 보여주고 이제 그 위에 올라가겠다 이거죠. 올라가기 전에 이리저리 칼춤을 추면서 날뛰고 이런저런 알지 못한 온갖 신들을 막 불러들이면서 말이죠, 주문을 외우기도 하죠. 그 동네에 뭐 어릴 적에 뭐 볼거리가 없으니까 말이죠, 애들도 막 그거 보겠다고 막 기웃거리고 막 달려들고, 저도 한때 그런 게 있으면 말이야 가서 어른들 사이에 틈새로 고개 집어넣고 쳐다보다가 딱 그 무당하고 눈이 맞춰버린 겁니다. 어우, 그런데 이 무당이 꼬맹이는 가라, 너는 교회나 가라, 어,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순간 나 교회 다니는 거 어떻게 알지 하고서 십자가를 쫙 그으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외쳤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그냥 도망쳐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무당이 말이죠, 그리스도인들을 알아보는 것처럼 어둠의 세력은요, 빛의 존재를 금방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대번에 알아보고 그 앞에 와서 절을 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엄청난 괴력이 있었던 거예요. 사슬도 끊어버리고 고랑도 끊어버리는 엄청난 괴력이 있었어요. 사 절에 보니까 사 절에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느니라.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해보겠다고 말이죠. 쇠사슬로도 묶어보고 고랑으로도 채워봤는데 다 끊어버릴 거예요. 엄청난 괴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우리가 제어하려고 해도, 아무리 우리가 통제하려고 해도 제어되지 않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의 힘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힘이 그렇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걸 끊어보려고 하는데, 막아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어떤 경우는 어떤 중독에 빠져 있습니다. 그 중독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도무지 이겨낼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분노를, 혈기를 좀 줄여보려고 하지만 평생 이 분노와 혈기를 잠재우지 못해서 늘 고통에 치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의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술 한 번 끊는 것이 그렇게 죽기보다 어려운지 모르는 거예요. 도박을 끊는다는 것이 정말 그렇게 죽기만큼 어려운지 모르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겨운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광인에게 나타난 그런 죄의 힘인 것이었습니다. 광인에게 붙은 그 귀신이 자신의 이름이 뭐냐고 묻는 질문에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군대라. 여러분, 이 군대라고 하는 표현은 당시 로마 군대를 비유하자면 한 육천 명 정도의 엄청난 사단을 말하는 거예요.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친 광인 앞에 그 속에만 들어가 있는 군대 이 귀신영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거죠. 여러분, 예전에도 보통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마주하고 또 죽기 사역을 하다 보면 말이죠. 그 작은 몸체 안에 어마어마한 힘이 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손달 발이를 막 붙잡고 말이죠. 어, 어, 억누르려고 해도 말이죠. 한 번 뿌리치면 말이죠. 내동댕이 쳐질 정도로 엄청난 괴력을 나타내는 경우들을 종종 보기도 했습니다만, 여러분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 미친 광인에게서 나온 그 어, 귀신이 말이죠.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에 들어가지고 다 몰살시키는 엄청난 파괴를 발생시켰던 것이죠. 귀신의 끝은 그렇습니다. 사단의 끝은 항상 죽음이고 파괴이고 몰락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지만 그런데 같은 내용을 누가복음에서 말씀하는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귀신 들린 광인은 정말 그 공동묘지에서 말이죠, 홀로 거처하면서 온몸이 다 발가 별 벗겨진 채로 말이죠, 무덤가에 살면서 괴성을 지르면서 말이죠, 돌로 자기 몸을 학대하면서 고통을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았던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인생의 목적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라고는 조금 더 찾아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기 스스로 도무지 이 얽매인 것에서 벗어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그 불능의 상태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 오늘날에 예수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없이 그 깊은, 그 깊은 영적인 방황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현대인들의 모습은 이와 같지 않습니까? 겉은 멀쩡해 보이는 것 같지만 그러나 속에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도 남을 만한 그런 악한 힘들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물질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것 같지만 정말 가장 소중한 것을 다 빼앗기고 잃어버린 존재로 말이죠. 많은 것을 아는 것 같고 많은 것을 누리는 것 같지만 정작 아무것도 알지 못하며 정말 진리를 알지 못하고 정말 진짜 아무것도 없는 존재로 그렇게 가난하고 가난한 존재로 서 있는 말이죠. 평안한 것 같지만 절대로 그 안에 그야말로 평안이 찾아있지 못하고 늘 불안과 초조와 좌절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여러분, 세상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보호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치유하지 못해요. 여기 보십시오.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이 광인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반면에 예수님이 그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한번 비교해서 바라보세요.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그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은 격리시키는 것밖에 없었어요. 일단 피해나 감, 우리가 보지 말자 말이죠. 따로 격리시키는 거, 공동묘지 갖다 몰아넣는 거, 꽁꽁 묶어놓는 거, 그게 다였던 거예요. 그 이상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치유의 길이 아니에요. 회복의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으로 더 이 비인간적인 비참한 모습을 전락하게 만드는 것이죠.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없었던 거예요. 오늘날 현대 사회 그대로 이러한 모습들은 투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보지만 이 대한민국 사회는 수년 전부터 이미 자살공화국이에요. 매일같이 통계적으로 보면 평균 사십 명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평균 사십 명이 이런저런 이유들로 사망합니다. 자살을 합니다. 자살을. 아무리 국가가 제도를 만들고 말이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뭐 장치자들을 만들어도 말이죠. 한강에 뭐 서, 에, 에, 말이죠. 서해 대교에 말이죠. 여러 가지 말이죠. 어? 자살 방지 프로그램을 깔고 또 설치물을 잘 만들고 말이죠. 사이트를 막고 말이죠. 여러 가지 홍보와 캠페인을 하지만 이 수치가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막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가출하는 문제는요, 학력에서 폭력 문제가 일어나는 일들은요, 노사가 끊임없이 대립하는 문제는요, 중대재해 문제는요, 사회 여러 가지 병리적인 모든 모습들 가운데 나름대로 법으로 해보려고 하지만, 나름대로 제도로 해보려고 하지만, 나름대로 홍보 캠페인으로 해보려고 하지만 도무지 우리가 사는 이 사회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고침과 회복과 변화가 일어나기 좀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단편적인 그냥 격리시켜버리고 그냥 꽁꽁 묶어놓는 것, 그것이 다였던 것입니다. 도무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을 때 더러운 귀신아 그에게서 떠나가라라고 하시는 주님의 이 말씀 한 말씀에 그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영이 떠나가 버리고 고통의 영이 다 떠나가 버리고 온전히 회복되어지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렇게 축사하신 명령에는 단순한 말씀 이면에 말이죠, 예수님이 그 한 영혼이 얼마나 불쌍히 여겨 보이셨는지 말이죠. 그야말로 돌로 자기 몸을 학대하면서 그렇게 공동묘지 홀로 거처하면서 괴성을 지르면서 발가벗겨진 채로 말이죠, 엄청난 그 괴롭 가운데 고통 속에 몸부림친 그 한 영혼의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핵심이 되시긴 하신 것이죠.
공교로운 것은 뭐냐? 이렇게 고침받은 이 광인을 보면서 마을 사람들의 태도예요. 마을 사람들이 이 상황을 보면서 기뻐하거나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부의 마음을 갖습니다. 오히려 두려운 마음을 가져요. 왜 마을 사람들이 지금 이 광인이 예수의 말씀 앞에 고침받은 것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들의 변화에 대한 저항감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미쳐 돌아간 사람을 말씀 한마디로 고친 것을 완전히 올바르게 온전하게 세워놓은 것을 보니까 순간적으로 그 예수님이 우리들에게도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안에 깊어진 우리 마음 가운데 삐뚤어진 구부러지고 그릇된 모든 삶의 부분들도 주님이 다 바꿔놓으시면 어떻게 될까 말이죠. 그것에 대한 본능적인 저항감 때문에 두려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또 보통 일반적인 어떤 문제점이나 일반적인 어떤 잘못들은 바뀌어지기 바래요. 고쳐지기 바래요. 개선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문제가 사회적인 어떤 병리적인 문제나 병폐적인 모습이나 부조리 부패들이 다 좀 고쳐지고 사라지기 바래요. 근데 어떻습니까? 자기에게 대입하면. 자기에게 대입하면 그렇지 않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악습들을 끊어버리고 자기 안에 새로운 변화와 결단을 요구할 때는 머뭇거려요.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부조리한 질서가 깨질까 봐 오히려 두려워하는 것이죠. 거룩한 빛이 내 가운데 임하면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니까, 내 안에 더 어두움이 드러나니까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변화하는 것보다는, 변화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익숙해진 그 고통을 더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불신자들이 예수 복음 전도할 때 왜 자꾸 마음의 문을 닫습니까? 왜 거부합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뭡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다가는 혹시라도 내가 내 죄를 인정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본능적인 마음들, 예수 믿음 내가 짓고 있는 지금 죄로 말미암는 이 나름대로 흥미가 있고 나름대로 내가 만족이 되어져 이 부분을 내가 끊어내는 거야 아니냐 말이에요. 그것에 대한 거절감과 두려움 때문에 거부하고 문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결국 이 거라사 사람들도 예수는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자신들을 구원하러 온 생명주로 온 복음을 전하러 온 예수님을 그래서 두려운 마음에 떠나가십시오. 우리 마을에서 떠나가십시오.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히는 모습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들이 이런 요청을 할 수밖에 없었나요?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그 미치광이에서 나온 그 귀신이 돼지떼들에게 들어가가지고 수천 마리 돼지떼가 그만 발작을 일으키면서 바닷가로 다 뛰어들어 몰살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마을 사람들은 엄청난 재산이었던 것입니다.
재산을 잃어버린 것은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같이 함께 살아왔던 그 마을의 한 사람이 한 사람이 한 영혼이 그렇게 미치광의 삶을 살다가 그렇게 회복이 되어지고 건전해지고 온전하게 돌아온 것에 대한 기쁨은 없었던 거예요. 차라리 그가 그대로 방치되었더라도, 차라리 그렇게 그가 미친 사람은 평생 살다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 재산이 지켜졌더라면 좋았을 것을, 내 물질이 지켜졌더라면 나는 만족했을 것을, 그들의 생각은 그것에 불과했던 거예요. 누가 낫고 누가 변화되고 누가 회복되고 이런 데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내게 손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에만 여념이 없었던 거예요. 물질을 앞세웠던, 영혼을 중시 여기지 않았던 삶, 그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우리가 돈 없이 살 수 있는 인생은 아니지만, 그러나 지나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모든 삶의 악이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부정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싸움이 일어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개인이나 기업을 보십시오. 사람보다 가치보다 물질 자체만을 앞세우다가 한순간에 폭망하는 경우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까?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에 우리 잊을 수 없는 삼풍백화점의 붕괴 사고를 직면했습니다. 오백일 명이 한순간에 압사 대참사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조사해서 보니까 설계상에도 문제가 있었고 바다모래처럼 써서는 안 될 만한 그런 값싼 재료를 사용했고 매장을 넓히기 위해서 무리하게 증축 공사를 시도했고 더욱이 사고의 위험을 보름 전부터 인지하고 있었는데 며칠 전부터는 붕괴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당일 아침에는 오 층 바닥이 솟아오르고 지붕이 내려앉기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날 하루에 매출을 그야말로 포기할 수가 없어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국은 그날도 장사를 그렇게 밀어붙이다가 결국은 그야말로 돈에 대한 이 과도한 욕심 때문에 백화점 한 채가 무너지는, 수많은 사람이 죽음을 당하는 전 세계 가운데 그야말로 올림픽 개최국의 위상을 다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결과를 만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에 비견해서 또한 예를 들어서 미국의 존슨앤존슨의 하나의 일화를 좀 예를 들면 그 회사에도 한 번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 이 존슨앤존슨 이, 아, 이 타이레놀이나 여러 가지 제약 제품을 에, 판매하는 그런 회사인데 한 번은 어떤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말이야 타이레놀에 독극물이 들어가서 아, 이 시카고 지역에 몇몇 사람들이 한 일곱 명 정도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한 것이죠. 즉각적으로 회사에서는 시카고 지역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 걸친 모든 물량들을 전부 다 회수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엄청난 시간과 노력 가운데 약 일억 달러 이상의 돈을 들이면서 회수하는 바람에 회사가 휘청거릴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나 그런 노력 끝에 국민들의 시선이 다 바꿔진 것입니다. 이 회사는 옳은 일이라면 물질적인 재정적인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심겨줘서 결국은 존슨앤존슨은 오히려 더 탄력을 받고 그렇게 탄탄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개인이나 공동체나 재물을 앞세울 것인가 사람을 앞세울 것인가, 돈을 중요시 여길 것인가 영혼을 중요시 여길 것인가 말이에요. 끊임없이 오늘 이 물질은, 이 문제는 말이죠. 이 거사라 사람들이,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한 영혼의 가치보다도, 한 영혼의 돌아오는 회복의 영보다도 오늘 돼지떼 물질 앞에 더 큰 관심을 가졌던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 안에 자성의 물음을 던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현대판에 거라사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날의 거라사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한 번은 부자 청년이 주님 앞에 나와서 물어보죠. 예수님, 선생님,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 청년은요, 돈이 많았는데 나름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살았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말이죠, 신앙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내가 십일조도 드리고 말이죠, 여러 가지 나름대로 금식도 하고 나름대로 율법적인 노력도 다 했는데 영생에 대한 관심도 있습니다. 굉장히 좀 수준이 있는 사람이죠. 주님께서 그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가난한 사람과 함께 나누라라고 하는 말씀 앞에 그가 고민 앞에 떨어져요. 얼굴이 검붉어지면서 근심하고 걱정하다 그만 그건 못하겠습니다 하고 포기하고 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신앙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믿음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예요. 관심까지만이었습니다. 자신의 뭔가 희생적인 요구 앞에서 이것까지는 안 됩니다라고 철저하게 데드라인을 쳐놓고 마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때로 하나님 앞에서 이것까지는 아닙니다. 이건 내 겁니다 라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개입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일은 내가 지키겠습니다. 주일날 예배하겠습니다. 그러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 날입니다. 내 마음대로 삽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노터치 하나님. 십일조 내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내 겁니다. 내가 주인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죠. 건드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우리의 기준 가지고 우리의 생각 가지고 주님의 주인 되심에 대해서 거부하는 모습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거라사의 모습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라사 지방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한 영혼을 고치시고 그 영혼으로 하여금 달라져서 새로운 사명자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삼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 근거에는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역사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구 절 말씀에 중간에 보니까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주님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한 사람이 악한 영에 휘둘려서 그렇게 온몸이 망가진 채로 만신창이가 된 채로 그야말로 사람들 앞에 비난받고 버림받고 조롱받으며 그렇게 괴성을 지르면서 사람 같지 못하게 짐승처럼 살 수밖에 없는 그 불쌍한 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타깝게 바라보셔서 그를 고쳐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면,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면 우리 안에 모든 영혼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들이 다 떠나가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이 말이죠. 여러분, 아무리 병원과 의사를 쫓아다녀도 허비 한 뿔 정말로 조금도 낫지 않았던 그 여인이 말이죠. 날마다 사람들 앞에 말이죠, 그렇게 외면당하고 격리당했던 그 여인이 말이죠, 예수님의 그 불쌍히 여기시는, 딸아 평안히 가라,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단 말이죠. 주님의 그 위로의 그 놀라우신 그 평안의 그 불쌍히 여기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완전히 그 혈루병이 근원처럼 다 말라버리고 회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외동딸이 열두 살 된 딸 아이가 거만 죽게 되어졌을 때에 주님 앞에 달려나온 회당장, 그의 사회적인 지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년 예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이 말씀하셔서, 주님이 은혜 주셔서 그의 모든 인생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들, 자기의 자녀로 인한 말할 수 없는 아픔을 주님께서 씻어주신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주님이 그 가정을 향하신 불쌍히 여기심에 그 은혜가 나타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면 오늘 우리 가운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질병이든지 우리의 상한 마음이든지 고립감이든지 고독감이든지 자괴감이든지 열등감이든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슬픔은 주님이 우리 가운데 불쌍히 여기실 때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말씀하시면 우리 안에 모든 영적인 사슬들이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묶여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물질의 사슬 가운데 꽁꽁 묶여있는 것입니까? 내가 풀 수 없는 여러 가지, 내가 떠날 수 없는, 내가 벗어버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떤 사회적인 어떤 중독들 가운데에 묶여있는 그 무엇입니까? 아니면 남들은 알지 못하지만 내 마음 가운데 묶여있는, 내 심령 속에 묶여있는 어떤 우울증이나 상처나 과거에 대한 아픔들로 말미암는 영적 사슬 가운데 여러분이 매여 있습니까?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제 힘으로는 도무지 이걸 풀 길이 없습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도무지 이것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나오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풀어주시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모든 아픔과 상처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오늘 우리 하루 속상으로 속사람으로 하여금 온전히 자유하게 하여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하늘의 영광 가운데 서게 하시는, 이제 우리가 온전히 영육간의 모든 삶이 전인격적으로 온전히 건강해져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많은 사람들 가운데 드러나며 나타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